알겠습니다. 세구님은 뭔가요? 세구 세트는?
자, 일단 세구 세트는 붕어빵인데요. 제가 두찜 리얼로 많이 먹어본 사람으로 후기를 풀자면은 간장 그 검정에다가 살짝 매콤하거나 볶음하게 하면 너무 맛있고.
예. 아, 아, 예, 아니야, 아니야.
와꾸님 어디 가시죠?
세구님, 치즈볼이잖아요, 치즈볼.
이거 최고죠, 치즈볼이야.
아니 뭐야? 아니 근데 일단 이건 얘기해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진짜 맛있고, 그리고 제가 치즈볼 세트긴 한데 붕어빵도 맛있거든요. 진짜 두찜 너무 맛있고.
아, 세구님, 세구님, 아, 일단, 일단 얘기해.
근데 고세구 세트니까 네.
어, 일단 얘기해. 예.
아, 네, 치즈볼 많이 드, 맛있어요.
음. 음, 치즈볼도 이제 세구 세트다. 근데 이제 지금 긴급 소식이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붕어빵이 품절됐다고 합니다.
어. 네?
예, 이제 붕어빵 이제 없어요.
진짜 맛있었는데.
<laughs> 예, 그래서, 예.
아, 진짜 맛있었거든요.
아, 하지만 치즈볼이 있잖아, 우리에게는.
네.
아, 세구님 치즈볼이 남아있잖아.
그 빈자리를 채워줄 치즈볼.
어, 그렇지, 그렇지.
치즈볼 싫어하는 사람 못 봤어.
예, 예, 예.
진짜.
아, 좋습니다.